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뜨겁냐. 휴가철이라서 지금 사람들이 경주로 많이 오는 것 같아. 오늘도 날씨가 엄청 뜨겁습니다. 생각보다 휴가철인데 차들이 많진 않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큰 도로가 아니라서 그런가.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단은 저도 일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장도 좀 봐야 되고요. 할 게 좀 있으니까 오늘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배가 금값이다. 배가. 야, 잠시 나갔다 와도 이렇게 더울 줄. 이건 뭐 태국보다 더 더운 것 같은데 지금. 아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장을 한 곳에서 보는 게 아니라서 한 곳 더 있으니까 그쪽으로 일단 이동을 또 해야 됩니다. 다들 휴가철이라서 놀기 바쁜데 공사장은 열심히 돌아가고 있네요. 아, 이 더운 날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대단하십니다 정말. 저도 빨리 휴가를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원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동생하고 계획을 하나 잡고 있는데 뜻대로 이루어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일단 오토바이 타고 여행을 가든지 아니면 잠시 일본으로 떠나볼까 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단 다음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특설이 많다. 특설. 특설이 왜 이리 많노? 새우칩 좀 사고.
장도 다 봤고요. 이제 가게로 갑니다. 너무 덥다. 진짜 쪄 죽겠다. 내가 아까부터 영상 찍고 있었거든.
그럴요?
출근할 때부터.
에?
출근할 때부터.
동영상을 찍고 있었다고요?
어, 영상 만들라고.
에?
영상 만들라고.
아, 유튜브?
어.
아, 저는 얼굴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일 층 끝내고 이 층으로 갑니다. 하, 한번 해봅시다 또. 일을 마무리 해보자. 휴가철이라 사람 진짜 많네. 아,
보호구역입니다.
이제 일도 끝나고 나왔습니다. 아, 오늘 하루도 바빴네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요즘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보통 일 아니다. 진짜 사람 너무 많다. 덥고 사람 많고 설거지 지옥. 이제 밥을 한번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동생을 한번 만나서 같이 밥을 한 끼 먹고 또 집에 가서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는 건데 뭐 뭔데?
예. 음, 지금 주는 거 먹었어.
어? 집 죽은 거 먹는다고?
아, 너무 힘들다.
뭐가 힘든데?
모든 게 다 힘들어요.
왜?
지금. 아, 예.
혼자 혼자 일해서? 아니 탄이는?
아, 몰라요. 네, 네, 전화해봐야겠다.
커피 한잔 먹까?
예.
Let's go 해라. Let's go 한번 해도. 빨리 해도.
레츠가 길이십니다. 이거 몰라요, 유튜버.
모른다.
그 공, 공보, 공보 채널 운영하는 유튜버 맨날 그러던데.
씨발. 응. 뭐라던데?
레츠가 길이십니다.
레츠 레츠가 길이십니다.
좋아요. 예. 일요일 실내 몰라요.
어. 금요일부터? 왜?
보시겠어요?
왜?
금요일에 일해야 돼요.
왜?
이게 뭐지?
이게 뭐랬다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세워줄 테니까 젤리 맛있는 거 하나 사왔니?
놀러 갈래요?
어디?
캘리포니아 비치 수영하러.
형 휴가 때 쉴 캘리포니아 비치 가자.
휴가 어차피 평일이잖아요. 아니요, 주말이잖아요.
갔다 온나?
주말.
맛만 봐. 맛만 보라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맛있어.
아, 얼마 없다.
니 내일도 일하나?
금요일 오전.
금요일 오전? 오후에는 뭐?
오후에 병원 가려고.
어, 왜요?
아 진짜 아파요. 내 아프다 안 믿어요. 우리 엄마가 내 아프다 했거든요.
어.
아 지금 아프다 이랬거든요.
어.
쌀 좀 부어주고 가래요. 이래 하잖아요. 목은 다 돌아가. 답은 아니야.
어.
얘 밑으로 쓱 내리잖아요.
어.
이래 이래. 아, 아, 여가 터질 것 같아.
알았다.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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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픈 거 같네, 뭐. 아픈 거 같네. 티 난다, 아픈 게. 가. 가라고.
아, 숨이 턱턱 막히네.
가라고.
가세요.
음.
네.
오늘도 이렇게 고된 하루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집에 가서 이제 씻고 한번 편안하게 잠자리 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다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건 재미없는 거 말고 열심히 한번 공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안녕.